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주연테크 캐리북 라이트플라이 제품 최종 리뷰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했던 슈퍼플라이의 저렴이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 5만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배터리 말고는 차이가 없어요. 배터리 말고는. 네, 궁극적으로. 제가 지난번에 리뷰했던 제품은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라서 16기가였고, 지금 리뷰하는 제품은 8기가, 그리고 슈퍼플라이도 기본 제품은 8기가입니다. 그래서 배터리 용량만 차이가 있다. 그래서 절반 정도 배터리가 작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배터리 가격이 5만원 차이가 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성능 리뷰부터 하나씩 찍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은 패스마크 돌려봤고요. 패스마크 점수 3398점 나왔습니다. 지난번 제품 대비 점수가 낮은 이유는 램 차이 때문이에요. 지난번 리뷰 제품은 업그레이드된 16기가였고 얘는 8기가니까 거기서 점수가 좀 발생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배터리 모드에서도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배터리 모드도 3300점 정도 나왔어요. 실질적인 유효한 성능 차이는 보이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전원이든 무전원이든 동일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이 좀 인상적이고요. 다음으로 발열 테스트 돌려봤습니다. 발열 테스트 온도가 67도에서 73도 정도 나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해당 온도대에서 clock 같은 경우는 1.4기가로 운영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서 실질적으로 10세대 제품, 나름 발열을 잘 잡았다. U 계열이니까요. 저전력 계열이기 때문에 발열은 나름 잡은 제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발열 테스트 시 표면 온도 같은 경우는 38도가 나왔어요. 그 말은 즉슨 쓰면서 불쾌감을 느낄 정도의 수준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소음 테스트 진행을 했고, 소음 테스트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의 거의 유일한 단점이죠. 이쪽 우측 키보드 우측 상단 부분에서 팬 소음이 좀 발생을 합니다. 41에서 52데시벨 정도 나오는데, 52데시벨이라고 하면은 게이밍 노트북에서 좀 소음 작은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별도 컨트롤 센터를 이용을 해서 팬 컨트롤 하면은 아주 정숙한 모드로도 사용이 가능하니 그 부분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디스플레이는 정말 좋아요. sRGB 100% 지원하는 디스플레이 기본적으로 탑재를 하고 있고, 밝기 또한 340니트라서 일반적으로 저렴이 제품 같은 경우는 250에서 300니트 제품인데 얘는 340니트예요. 그래서 확실하게 밝은 디스플레이, 선명한 디스플레이, 색재현율 좋은 디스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 테스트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절반밖에 없다 보니까 4시간 48분 정도 유튜브 플레이 러닝 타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있던 슈퍼플라이가 10시간 이상 찍은 대비 한 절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딱 적당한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길지도 짧지도 않은 조금 아쉬운, 네, 그런 배터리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게이밍 테스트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게이밍 롤 최하옵 같은 경우는 50에서 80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하옵으로 설정을 하고 게임을 즐기면은 충분히 게임을 즐길 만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걸 full up으로 바꿨을 때는 full up 같은 경우는 30에서 60프레임 정도 나와요. 요것 또한 게임은 플레이할 수 있긴 하지만 롤 같은 경우는 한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럼 약간의 프레임 드랍이라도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최하옵으로 플레이하시는 것을 추천드려 봅니다. 마지막으로 옵치 같은 경우는 우선 낮음으로 플레이를 진행했는데 40에서 60프레임 정도 나왔어요. 요거를 플레이 된다라고 봐야 될지 안 된다고 봐야 될지 애매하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네, FPS 게임 같은 경우는 프레임 드랍으로 인해 승패가 아주 갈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옵치하기에는 내장 그래픽이다 보니까 조금, 네, 꺼려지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장점, 단점 짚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장점이에요. 예, 첫 번째 장점 무게입니다. 1kg가 되지 않는 970g인가 되는 그런 가벼운 무게, 아주 아주 가볍게 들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 네, 첫 번째 장점. 두 번째 장점 USB Type-C예요. USB Type-C인데 얘가 그냥 C가 아니라 USB-PD 충전을 지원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여기 DP 보이시죠? DP 디스플레이 출력을 지원을 해서 요걸로 이용을 해서, 네, 지난번에 보여드린 요런 USB Type-C, 네, 허브를 이용을 해서 뭐 도킹 스테이션 같은 개념으로 충전도 하고 디스플레이 출력도 하고 USB도 쓸 수 있는 원터치, 네, 도킹 스테이션 같은 개념으로 이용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엄청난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장점, mil-spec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 그러니까 노트북 살 때 좀 걱정되는 부분 중에 뭐 내구성이라든지 뭐 힌지가 잘 부러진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걱정되는 게 있잖아요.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네, MIL standard 810G인가? 예, 810G. 예, 810G 맞네요. 요 스티커 보이시죠? 810G. 요거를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구성은 검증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칭찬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해요. 자, 마지막으로 휴대성입니다. 휴대성 엄청 슬림하고요. 네, 슬림하죠. 슬림하고 가볍고 라이트하고 USB PD 충전도 돼서 별도로 충전기 안 들고 다녀도 되고, 다만 얘는 충전기도 좋아. 충전기도 엄청 작아요. 엄청 작아서, 예, 어이씨. 아무튼, 예, 그렇기 때문에 휴대성 하나는 정말 막강한 대학생 여러분들 꼭 꼭 이 제품은 눈여겨보셔야 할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된다 라는 부분이 마지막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점, 유일한 단점, 예, 소음이에요. 네, 소음, 팬소음. 이쪽 우측 상단에서 들리는 팬소음이 좀 들리긴 하나, 다시 말씀드리면 컨트롤 센터가 있어요. 컨트롤 센터. 예, 보이시나요?
여기서 아이고, 네, 컨트롤 센터, 아이고, 이렇게 보면은 절정 성능 뭐 조용 이렇게 조용으로 해주시면은 상당히 조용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래서 추천 대상. 네, 추천 대상은 딱 정해집니다. 대학생 여러분, 네, 무조건 1순위로 보세요. 문서 작업, 레포트 쓰는 거 전혀 문제없이 원활하게 동작이 되고 간단한 동영상 컷 편집 또한 가능한 그런 사양의 제품입니다. 네. 두 번째, 사무용으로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조만간 이직을 하는데, 네, 사무 업무 용도로 이렇게 가볍고, 예, USB PD도 충전되고 도킹 스테이션처럼 쓸 수도 있고 화면도 짱짱하고, 네, 나름 밀스펙 인증까지 받은 이 제품 되게 일반적인 리포트용, 학생이 공부하는 공부용, 그리고 사무용으로 충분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주연테크 캐리북 라이트플라이 제품 최종 리뷰 해봤고요. 네, 주연테크에서 네, 이를 갈고 나왔다는 게 느껴지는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휴대성이 중요한 제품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해당 제품 한 번은 꼭 구매 검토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이트플라이와 슈퍼플라이 차이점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배터리만 차이가 납니다. 제가 리뷰 제품은, 지난번에 리뷰 제품은 업그레이드 16기가로 램을 업그레이드한 제품이었고 원래 기본 스펙은 8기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만 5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애매하긴 해요. 슈퍼플라이가 1.1kg대에 가깝고 라이트플라이가 900g대니까 애매합니다. 네. 그래도 저는 PD 충전기 있으니까 라이트플라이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쪼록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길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